역시. 미안해, 3년밖에 안 했어.
설마 신규 스킬이 나오는 건. 아, 그럼 오지겠는데.
85이 아니야?
또 말레풀인 거 아니겠지? 아, 말레풀은 멘붕인데. 어, 뭐야. 뭐가 나왔어?
2차 각성인가?
아, 제발, 제발. 아, 빨리.
뻥이야, 이렇게 나오면 죽여버릴 거야.
아! 개새! 아! 아, 어졌다! 예! 이걸 원했어! 예! 와우! 와! 와우! 와! 2차 갔어, 씨발! 오, 진짜!
야, 왠지 아수라 다시 키우고 싶다.
와! 감성 다시 살아난다! 어, 공개 하나. 어, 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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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공개해, 그냥 동영상. 스킬을 보여줘. 에이, 씨발.